나는 아무나 따라가지 않아요. 루는 오늘 학원 앞에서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모두 엄마나 아빠가 데려갔지만 루는 혼자 학원 앞에 서 있었어요. 그때 한 아주머니가 지나갔어요. 안녕, 루. 혼자 여기서 뭐하니? 이리 와. 집에 데려다 줄게. 아줌마도 집에 간 길이야.
전 아줌마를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말했어요. 아니, 루, 우리 아는 사이잖아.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물론 루는 아주머니가 누군지 알고 있어요. 저분은 슈미트 아주머니예요. 루네 집 근처에 살지요.
그런데 아주머니의 진짜 이름은 뭘까요? 저 빨간 머리는 진짜일까요? 염색한 걸까요? 슈미트 아주머니는 샤워하는 걸 좋아할까요? 목욕하는 걸 좋아할까요? 저 강아지는 이름이 뭘까요?
루는 슈미트 아주머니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아줌마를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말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졌어요.
루, 같이 가자. 아저씨가 마침 너희 집에 가는 길이야.
한 남자가 루를 불렀어요.
전 아저씨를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말했어요.
아니, 이런. 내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아저씨가 물었어요. 사실 루는 아저씨가 누구인지 알아요. 아저씨 이름은 롤프예요. 아저씨는 루네 집 마당에 자전거 창고를 짓는 걸 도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롤프 아저씨의 성은 뭘까요? 아저씨는 고린내 나는 양말을 직접 빨아날까요? 아저씨는 반려동물이 있을까요? 혹시 뱀을 키울까요? 아니면 너구리? 아저씨는 빨간색 젤리를 좋아할까요? 초록색 젤리를 좋아할까요? 모르겠네.
루는 생각했어요.
전 아저씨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상냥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래, 그럼 이따 보자.
롤프 아저씨가 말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루가 대답했어요. 얼마 후 한 남자가 차를 타고 가다 멈췄어요.
얼른 타라. 비에 다 젖겠구나.
아저씨가 말했어요.
전 아저씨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말했어요. 아저씨는 내 엄마를 잘 알아. 얼른 타. 아저씨가 말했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루가 대답했어요. 이런 고집쟁이 같으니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냥 가걸 내 엄마가 알면 아저씨한테 화낼 게다. 아저씨가 말했어요.
전 아저씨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다시 말했어요. 그러자 아저씨는 기분 나빠하면서 자동차 문을 쾅 닫고는 가버렸어요.
아저씨야말로 고집쟁이면서.
루가 중얼거렸어요. 정말이에요. 그 아저씨는 진짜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아주 멀리에서 한두 번쯤 봤을 뿐이에요. 그 아저씨 이름이 뭔지도 몰라요.
아저씨가 아침에 무얼 즐겨 먹는지도 모르고요. 혹시 그 아저씨 집 소파 밑에 악어가 있을까요? 그 아저씨는 몰래 콧구멍을 후빌까요? 모르겠네.
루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잖아.
루, 이리 와. 우산 씌워줄게.
한 할머니가 불렀어요.
저는 할머니 몰라요. 따라가지 않을래요.
루가 대답하고 웃었어요. 저분은 모제 할머니거든요. 사실 루는 모제 할머니를 잘 알아요.
모자 할머니는 작은 고양이를 키워요. 고양이 이름은 미미예요. 할머니는 룬의 옆집의 옆집에 살아요. 할머니는 버터를 바르고 쪽파를 살짝 뿌린 빵을 아주 좋아해요. 하지만 모제 할머니가 아침마다 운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루는 몰라요. 잘 때 코를 고는지 안 고는지 몰라요. 엄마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루는 싱긋이 웃으며 할머니에게 윙크했어요. 할머니도 윙크를 해주면서 말했어요. 그래, 알았다. 다음에 보자.
네, 안녕히 가세요.
루가 대답했어요. 그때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루, 얼른 가자.
루는 그 사람을 따라갔어요. 루는 그 사람을 정말 잘 알거든요. 그 사람을 루의 친오빠 핍스예요.
오빠는 거미를 무서워해요. 오빠는 딸기 소스를 넣은 바닐라 푸딩을 아주 좋아해요. 오빠는 아직도 오빠의 곰인형 구스타프를 데리고 자요. 이건 루 말고 아무도 몰라요. 금발머리는 오빠가 직접 염색한 거예요.
오빠라면 안심하고 따라갈 수 있어요. 엄마가 오빠가 데리러 갈지도 모른다고 말했거든요.
오빠, 왜 이렇게 늦었어? 눈이 빠지는 줄 알았어.
루가 말했어요. 미안해, 꼬맹아. 얼른 가자. 배고파 죽겠다. 오빠가 대답했어요.
응, 빨리 가자.
루가 말했어요.
루의 리스트. 루가 따라가도 되는 사람들. 엄마, 아빠, 오빠, 할머니, 할아버지, 율리아 이모, 마리아 아줌마. 루는 절대로 아무나 따라가지 않아요. 루는 엄마나 아빠가 미리 말해준 사람만 따라가요.
루는 부모님과 리스트를 만들었어요. 따라가도 되는 사람을 미리 적어 보았지요. 여러분도 부모님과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